찬송가 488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488장 찬송입니다. 488장 찬송 부르겠습니다. 이 몸의 소망 무언가 우리 주 예수뿐일세. 우리 주 예수 밖에는 믿음이 아주 없도다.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무섭게 바람 부는 밤 물결이 높이 설렐 때 우리 주 크신 은혜에 소망의 닻을 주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세상에 믿던 모든 것 끊어질 그날 되어도 구주의 언약 있사와 내 소망 더욱 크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바라던 천국 올라가 하나님 앞에 배울 때 구주의 의를 힘입어 여사로 서리라. 주 나의 반석이시니 그 위에 내가 서리라. 그 위에 내가 서리라. 아멘. 하나님의 말씀 욥기 15장 1절에서 16절 말씀입니다. 욥기 15장 1절에서 16절 말씀을 교독하겠습니다. 욥기 15장 1절부터 시작합니다. 데만 사람 엘리바스가 대답하여 이르되
지혜로운 자가 어찌 헛된 지식으로 대답하겠느냐? 어찌 동풍을 그의 복부에 채우겠느냐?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참으로 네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네 죄악이 네 입을 가르치나니 네가 간사한 자의 혀를 좋아하는구나.
너를 정죄한 것은 내가 아니요 네 입이라. 네 입술이 네게 불리하게 증언하였느니라.
내가 제일 먼저 난 사람이냐? 산들이 있기 전에 내가 출생하였느냐?
하나님의 오묘하심을 네가 들었느냐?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우리 중에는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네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하나님의 위로와 은밀하게 하시는 말씀이 내게 작은 것이냐?
어찌하여 네 마음에 불만스러워하며 네 눈을 번뜩거리며
내 영이 하나님께로 분노를 터뜨리며 내 입을 놀리느냐?
사람이 어찌 깨끗하겠느냐? 여인에게서 난 자가 어찌 의롭겠느냐?
하나님은 거룩한 자들을 믿지 아니하시나니 하늘이라도 그가 보시기에 부정하거든 하물며 악을 저지르기를 물 마심과 같이 하는 가증하고 부패한 사람을 용납하시겠느냐? 아멘. 예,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여러분들 삶 가운데서 오늘 말씀에 인해서 함께 하실 줄 믿습니다. 예, 오늘 말씀은 생명의 삶에는 고난당하는 이의 탄식을 무익하다 하지 마십시오, 이렇게 제목을 하고 있는데, 저는 엘리바스의 교만이라고 이렇게 좀 더 간단하게 제목을 줬습니다. 오늘 말씀은 이제 엘리바스가 이제 대답하기 시작하는 또 두 번째로 이제 욥을 정죄하는 모습을 이제 보게 되는데요. 그러니까 한 번씩 다 이제 욥의 세 친구가 말하고 욥이 그거에 대해서 대답을 하고 그 다음에 이제 엘리바스가 다시 시작하는 그런 모습입니다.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친구 한 명이 한 명이 얘기할 때마다 강도가, 이 정죄하는 강도가 조금씩 더 높아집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엘리바스는 그에 이어서 처음에는 좀 그래도 그나마 좀 부드럽게 했는데 오늘 나오는 내용을 보면 욥을 상당히 크게 정죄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더 나아가서 제가 엘리바스의 교만이라고 이렇게 제목을 지었던 것은 이 내용들 중에서 엘리바스의 교만이 나타나기 때문에 제가 그렇게 제목을 줬습니다. 아무튼 오늘 내용을 보면 3절에도 그렇고요. 어찌 도움이 되지 아니하는 이야기, 무익한 말로 변론하겠느냐. 이게 욥에 대해서 얘기를 하는데 무익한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도움이 되지 않는 얘기를 하고 있다는 거죠. 그리고 이제 욥을 이제 지적하기 시작하는데 4절에 보니까 참으로 내가 하나님 경외하는 일을 그만두어 하나님 앞에 묵도하기를 그치게 하는구나. 그러니까 계속 경외하는 거에 대해서 하나님을 경외하지 아니하고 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요. 그리고 너의 죄악이 너를 가르치고 있다. 내가 뭐 말하는 또 네가 말하는 그 내용이 너를 정죄하고 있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고요. 더 나아가서 맨 마지막으로 이렇게 쭉 계속 가다 보면 8절은 하나님이 오묘하심을 내가 들으나니 지혜를 홀로 가졌느냐, 너 혼자 똑똑하냐, 그런 내용이죠. 너 혼자 똑똑하냐. 더 나아가서 9절에 보니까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네가 알고 있는 것을 우리가 모르는 게 도대체 뭐이냐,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가 아는 거, 네가 말하는 거, 네가 느끼는 거 우리도 다 경험해봤다는 거죠. 더 나아가서 이제 한국 사람들이 좀 좋아하는 <laughs> 그 내용인데요. 10절에 보니까 우리 중에 머리가 흰 사람도 있고 연로한 사람도 있고 내 아버지보다 나이가 많은 사람도 있느니라. 이제 나이를 따져서 너가 아직도 그렇게 어린데 너보다는 더 두 배로 나이 되는 아버지 꼴 되는 나이 있는 사람도 있는데 내가 그 사람 앞에서 그렇게 얘기를 하느냐는 거예요. 모든 지혜를 가진 것 같이 얘기를 하고 있느냐는 거죠. 이 나이에 대해서는 우리가 잘 깨달아야 되는 것이 뭐냐면요. 우리가 살다 보면 물론 나이가 들면 경험이 많이 생길 수밖에 없습니다. 경험이 많이 생기다 보면 나이 드는 것에 대해서 우리가 존중을 해야 되고 그거에 대해서 우리가 인정을 해야 되겠지만 또 어떤 사람들은요, 괜히 그냥 아무 이길 수 없는 그런 무슨 얘기를 하다가 자기가 불리한 상태 되면 꼭 나이를 갖고 올 그런 케이스가 또 없지 않아 있지 않습니까? 그런 내용이 오늘의 샘플이 아닐까 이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시는 경험, 하나님 안에서 지난번에도 계속 우리가 반복적으로 얘기했지만 욥의 죄 때문에 이게 욥의 고난을 당하는 건 아니잖아요. 그러니까 이 욥의 세 친구가 전혀 답을 모르는 겁니다. 전혀 힌트를 못 받는 거예요. 너가 분명히 잘못했다는 거죠. 잘못했기 때문에 이렇게 벌 받는 거라고 계속 반복적으로 얘기하는 거 아니겠습니까? 근데 이 고난에 처음 시작했던 그 일들은 욥의 잘못, 욥이 뭐 죄를 져서 그런 게 그렇게 시작한 게 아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이 세 친구는 자기네들이 갖고 있는 경험, 그것을 통해서 자기네들이 얘기를 하는데 하나님을 대변하는 그런 입장에서 얘기를 자꾸 해요. 너가 잘못했다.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나오라. 예, 근데 그게 피치가 잘못됐다는 거죠. 그게 그들 지금 이 문제 시점이 거기에서 시작한 게 아니라는 것을 얘기를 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기에서 보면 그러니까 너 욥은 네가 경험한 것이 전부냐 이렇게 또 도전을 하지 않습니까? 네가 알고 있는 것이 우리보다 더 많이 안다고 생각하냐? 너 참 교만하다는 거죠. 근데 저는 오히려 욥이 교만한 게 아니라 엘리바스가 교만하다고 생각합니다. 여러분, 우리가 교만하는 거는 교만하게 되면 정죄하게 되죠. 모든 걸 내 기준으로 생각하게 되고 다른 사람을 정죄하게 됩니다. 교만한 자가 정죄를 하게 되죠. 그러니까 정죄하는 사람들 보면요, 다 교만해서 정죄를 합니다. 남을 정죄합니다. 판단하게 됩니다. 내 기준으로서 다 이거는 옳지 않다. 그러니까 자기가 갖고 있는 이 프레임, 그 박스 안에 이거 맞지 않으면 너는 아니라는 거죠. 자기가 경험해 보지도 못했지만 사실은 욥의 고난을 경험한 사람들이 어디 있겠습니까? 이렇게까지 고난을 당한 사람이 어디 있겠냐는 거죠. 생각해 보세요. 물질적인 거, 자기가 소유했던 거 다 잃어버렸고요. 자녀들 10자녀를 다 잃어버렸죠. 그리고 몸에 병이 왔는데 얼마나 간지러우면 <laughs> 기아장으로 이렇게 몸을 긁게 됩니까? 그렇게 고난을 당하고 있는 욥. 더 나아가 와이프는 와서 하나님을 저주하라 그러죠. 그럼 도대체 이렇게 이런 고난이 어디 있겠습니까? 근데 이 욥의 세 친구 중에 엘리바스는 이렇게 얘기합니다. 네가 어떻게 더 많이 알고 있다는 것만. 너가 뭐 세상에서 제일 먼저 난 사람이야. 나무들이 생기기도 전에 네가 태어났느냐? 네가 뭘 그렇게 아느냐? 근데 사실은 욥이 그들이 체험하지 못하고 있는, 그들이 경험하지 못하고 있는 그러한 경험을 하고 있다는 거죠. 여러분, 여기에서 9절에 보니까 내가 아는 것을 우리가 알지 못하는 것이 무엇이냐? 내가 깨달은 것을 우리가 소유하지 못한 것이 무엇이냐? 예, 우리가 그 똑같은 경험이 있지 않고서는 도저히 알 수 없는 그러한 것들이 있죠. 우리도 이렇게 이 상황에 빠질 수가 있다는 거죠. 남을 정죄하는 것은 내가 알고 있는 것, 그것을 앞세워서 남을 정죄하기 쉽다는 거죠. 조금만 더 이 세 친구가 하나님의 뜻을 조금만 더 그들이 같이 찾았다면 오히려 욥에게 위로가 되지 않았을까, 이런 생각이 되게 됩니다.
그래, 너 참 고난을 받고 있어. 왜 그럴까? 왜 그랬을까? 좀 이러한 태도, 왜 이런 일들이 일어날까? 같이 고민하고 같이 기도하자. 이거는 겸손한 사람이 할 수 있는 겁니다. 이에 답이 없다는 거죠. 나도 답을 찾고 있다는 거죠. 교만한 사람들은요, 언제나 모든 것에 답이 있습니다. 겸손한 자는요, 답을 알지 못할 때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남을 정죄하기에 앞서서 남을 이해하려고 하는 것이 겸손한 자들이 하는 일이죠. 오히려 교만하면 남을 이해하는 것보다 모든 것이 나에게 맞춰져서, 내 생각에 맞춰져서 남을 정죄하게 되고, 더 나아가서 남을 이해할 수 없는, 같이 그 고난을 나눌 수 없게 됩니다. 예수님이 이 세상에 오셔서 이 세상에서 사셨을 때 그 예수님이 사셨던 그 모습 보면 남을 정죄하는 모습이 아니라 남의 아픔을 같이 나눌 수 있는 그러한 모습으로 이 세상에 오셨어요. 이 세상에 사시면서도 가장 낮은 사람들과 늘 함께 하셨고, 그들과 먹고 마시고 그들의 고난을 같이 들어주고 같이 함께 했던 그 예수님. 예수님의 그 파워가 어디에서 오느냐면 그 많은 사람들이 진짜 그 모든 그 경험, 인생의 진짜 어려운 경험들을 하는 사람들에게도 예수님은 오셔서 그들의 마음을 그대로 알아주시고 이해해 주시고 함께 하셨기 때문이라는 거죠. 예수님은 어느 누구보단 정죄할 수 있으신 분입니다. 왜냐하면 본인은 죄가 없으신 분이기 때문이라는 거죠. 근데 예수님도 한 간음하다가 걸린 여자를 그렇게 정죄하는 사람들 앞에서 예수님도 말씀하면, 다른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돌 던지려는 사람들이 어디 있느냐 그렇게 물어보셨을 때 아무도 없습니다. 먼저 죄 없는 자가 먼저 돌 던지라 그러지 않습니까? 아무도 없었던 거죠. 그때 예수님께서 나도 너를 정죄하지 않으니 이제 가서 더 죄 짓지 말라는 거죠. 두 가지예요. 더 죄는 짓지 말라는 거예요. 죄는 있다는 거죠. 죄를 부정하는 것이 아닙니다. 죄는 있고 죄는 짓지 말라는 거죠. 근데 내가 너를 정죄하지 않는다. 예수님은 심판하실 수 있으신 분이, 예수님은 그 어려움을 다 아시는 분이라는 거죠. 어떻게 보면 그 여인은 같은 경우에는 프레임은 받은 거예요. 어떻게 간음하다가 걸립니까? 그것도 어렵지 않습니까? 근데 그런 사람을 데려와서 예수님을 시험하려고 사람들이 데려왔던 거죠.
중요한 것은 뭐냐면 모든 어려움을 겪는 우리 세상의 사람들, 우리가 그 경험을 똑같은 경험을 갖지 않고서는 도저히 알 수가 없습니다. 그 아픔을 알 수가 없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것 같이 우리가 서로 나눴다 하면 이 아픔을, 고난을 진정으로 나눌 수 있었다면은 답을 같이 찾는 그러한 태도로 다가온다는 거죠. 이 엘리바스의 잘못은 뭐냐면요, 자기 자신의 교만이 앞서서 다른 사람을 교만하다고 말하는 것은 자기와 맞지 않기 때문에 그럴 수 있다는 거예요. 사실 욥이 했었던 그 모습이 사실은 교만해 보일 수도 있어요. 욥이 말을 했던 그 모습들을 들어보면요, 하나님을 원망하는 것 같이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그는요, 지난번에도 말씀드렸지만 하나님 앞에 답을 찾고 있었습니다. 하나님, 왜 내가 이런 고난을 당하고 있습니까? 그 답을 같이 찾는 친구가 필요했겠죠. 근데 엘리바스는 그 답을 같이 찾는 친구가 아니라 답을 주려고 했던 친구였고, 거기에서 그는 정죄하게 됐다는 거죠. 참 이게 쉬운 일은 아니에요. 우리가 같이 이 세상에 살다 보면 다른 사람을 정죄하는 것이 훨씬 더 쉽고 편안한 방법입니다. 근데 같이 답을 찾고 같이 고민을 하고 같이 그 고난을 함께 나누는 것은 너무너무 어렵지만, 만일 그렇게 했다 하면 훨씬 더 욥에게 힘이 됐을 것이라고 생각됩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오늘 이 말씀을 보면서 우리가 가져야 될 태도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우리가 타인에게 가져야 될 마음, 그 고난을 갖고 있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어떠한 말씀을 해야 될 것인지, 어떻게 위로해야 될 것인지 우리에게 참 좋은 모델을 보여주는 귀한 말씀이라고 생각합니다. 우리는 언제나 겸손하게, 그래서 이해 못하는 거 이해 못한다고 솔직하게 얘기하고 같이 답을 찾는, 그렇게 함께하는 친구가 되는 저와 여러분들의 모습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진정한 겸손이 필요하다는 거죠. 하나님 앞에 겸손하고 사람들 앞에 겸손하는 우리의 모습이 되기를 바랍니다. 찬양하라 내 영혼아, 찬양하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찬양하라.
감사라 내 영혼아, 감사라 내 영혼아, 내 속에 있는 것들아 다 감사하라.